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교회는 될 수 있으면 세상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 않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사회적으로 비판을 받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리 예방을 하면 큰 병이 발생하지 않듯이 교회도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있는 것은 지혜롭게 미리 예방해야 합니다. 아무리 거룩한 백성들이 모였다 하더라도 교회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했기에 죄를 지을 수 있는 여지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교회가 천국의 모형이라고 하더라도 아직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자칫 교만과 자기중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이러한 교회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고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교회의 특징 첫 번째로 교회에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일 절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여기서 헬라파 유대인이란 남유다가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망한 이후로 각처에서 흩어져 살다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디아스포라 출신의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당시 공용어인 헬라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헬라어로 예배를 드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들은 이방인들과 섞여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히브리파 사람들보다는 율법에 있어서 개방적이었습니다. 그러면 히브리파 사람이란 이스라엘 땅에서 출생하고 성장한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이들 대부분은 약간의 헬라어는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헬라어는 팔레스타인 지방의 국제 통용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헬라어를 할 줄은 알았기에 헬라파 유대인들과 전혀 의사소통이 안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파 사람들은 헬라파 사람들보다 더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기에 배타적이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같은 교회 안에서도 이 두 집단 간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태동된 초대교회 안에서도 서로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한 지체라 하지만 실제적으로 초대교회 때나 지금이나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건덕지가 있습니다. 아무리 교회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무리들이 모인 곳이라 하지만 성도들도 인간인지라 인간 사이에 야기되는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이들처럼 자라온 문화나 환경이 달라서 본의 아니게 오해나 불평, 불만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교회 안에서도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입맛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생활 형편이 다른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아무리 거룩한 백성이 모인 곳이라 할지라도 그로 인해 문제가 아닌 문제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솔직히 한 가족 안에서도 외식하려 해도 한 마음이 되기도 쉽지 않은데 수십 년간 다르게 살아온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내 것을 포기하고 상대에게 맞춰주지 않는 이상 하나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예루살렘 교회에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초대 교회 안에 성도가 늘어나면서 매일 식량 배급이나 생필품 지급에 있어서 헬라파 과부들이 히브리파 과부들보다 푸대접을 받거나 더러는 누락이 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불평, 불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된 원인 중 하나가 헬라파 사람들과 히브리파 사람들 간의 대화가 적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각각 자기들끼리만 모이는 경우가 많았고 그런 와중에서 상대에 대한 불평들을 자기들끼리 나누었을 것입니다. 서로 대화로 풀기보다는 자기들끼리 모여 비판하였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당시 교회 안에서도 지역 감정이 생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의 교회 안에서도 지역 갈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는 선거 때가 되면 은근히 전라도와 경상도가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선거철이 되면 은근히 같은 지역끼리 모이고 식사도 자기들끼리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른 지역 성도들은 선거철이 되면 일부러 교회 안에서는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 합니다. 입으로는 서로 사랑하고 세계를 품는다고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못합니다. 세계는커녕 우리나라 지역도 다 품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서 헬라파 유대인들의 불만이 발생하자 사도들은 대충 그러려니 하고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믿음이 없다고 책망하거나 히브리파 유대인들에게 똑바로 하라고 혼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모든 제자들을 불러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아마도 사도들은 이런 문제를 처음 경험했을 것입니다. 교회가 커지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일이 그들 앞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자칫 이 문제로 인해 한창 성장하는 교회에 브레이크가 걸릴 것 같은 위기가 왔습니다. 앞으로 교회가 더 커질 수 있는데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더 신속히 해결하고픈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가장 빨리 해결하는 방법은 불평불만하는 소수를 내보내거나 그들의 입을 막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다수를 위한 소수를 희생시키지 않고 가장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고자 모두 함께 모여 해결책을 내려 했습니다. 이것은 성도를 지체로 여기는 것입니다. 교회가 커질수록 불평불만이나 건의사항들이 늘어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대형 교회일수록 이런 소리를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교회 몸 불리기가 우선이다 보니 정작 성도의 신음소리는 무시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소리를 단지 교회가 더 커지기 위한 성장통 정도로만 여깁니다. 그로 인해 성도들의 마음에 상처가 깊어집니다. 이것은 성도를 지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단지 단체의 일부분으로 보는 것입니다.
비록 이들이 소수라 하더라도 그들의 소리를 듣고 해결하고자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은 이런 사소한 문제들을 방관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고자 모였고 선한 방향으로 풀었습니다. 상처는 치료해야 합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상처를 계속해서 방치하면 곪아 들어가 나중에는 큰 수술을 해야 하듯이 문제를 방관하면 그것으로 인해 나중에는 교회에 큰 상처를 줍니다. 그러므로 작은 문제라도 방관하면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사도들은 자기의 사명에 대한 우선순위를 잃지 않았습니다. 단지 교회를 크게 할 생각만 했다면 문제에만 집착하여 사도로서의 본분을 소홀히 할 수 있었을 것인데 그들은 사도로서의 사명을 우선시했습니다. 문제 앞에서도 본분을 잃지 않고 맡은 바 사명을 충성했습니다. 반면에 지금 어느 정도의 교회가 되면 말씀보다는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을 만한 이벤트에 관심을 가집니다. 하지만 교회의 제일 사명이 말씀 선포입니다. 전도라는 명목으로 몸 불리기에만 관심을 갖는다면 나중에 그 몸을 유지할 영의 양식이 없어 쓰러질 것입니다. 교회의 특징 두 번째는 교회에도 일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운영된다고 하지만 일하는 사람이 없는데도 저절로 운영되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합력하여 교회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도는 예수님을 머리로 교회의 몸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일해서도 안 됩니다. 돈 많다고 권력이 있다고 교회의 일을 맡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이유로 하나님은 각자에게 맞는 달란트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회의 일은 기본적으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삼 절 사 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여기서 교회의 일을 함께 할 사람들에 대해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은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성령님의 역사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복음 전파와 교회가 하는 일의 주체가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사명을 감당하기에 앞서 성령님이 임하길 간구할 것을 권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은 지혜가 충만해야 합니다. 이것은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는 부수적으로 따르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성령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지혜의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함께해 주셔야 지혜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충만함은 성령이 충만한 증거로 보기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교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행정 처리에 필요한 처세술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활 전반에 있어서 필요한 실천적인 지혜 모두를 포함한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모든 성도들이 항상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부족한 것은 서로 보충해주며 함께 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언행이 바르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맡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만 강조해서는 안 됩니다. 이웃과의 관계도 올바라야 합니다. 인격적으로 바르고 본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올바른 것이어야 합니다. 이 중에 어느 한쪽이 부족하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하기에 성도 간에 하나가 되지 못하는 믿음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이웃사랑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한 사람의 독재나 소수의 힘으로 움직이는 곳이 아닙니다. 그들이 교회의 주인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목회자나 소수의 중직자들이 교회의 주인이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즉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성도는 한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사랑의 띠로 뭉쳐야 합니다. 모든 성도는 직책만 다를 뿐 한 몸을 이루는 중요한 지체들입니다. 누가 높고 낮음이 없고 크고 적음이 없는 다 귀한 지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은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한 마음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만약 자기가 잘났다고 따로 행동한다면 온전한 몸을 이룰 수 없습니다. 만약 자기 중심으로 움직인다면 교회는 탈이 나고 병이 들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의 몸을 이루는 성도는 서로 유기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바울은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요구할 것이 없으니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존귀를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사역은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우선순위는 있을 수 있지만 귀한 일, 천한 일이란 구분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사역이나 모든 봉사는 하나님 보시기에 똑같이 귀한 것입니다. 또한 기존에 하던 일 중에 일부분을 다른 사람에게 위임하는 것은 동역하고 힘을 합하고자 하는 것이지 결코 그 사람의 권위를 축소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도 교회 일을 혼자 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동역했습니다. 동역자가 없으면 교육시키고 훈련시켜 자기와 동일한 일꾼으로 세우고 함께 일했습니다. 자기가 훈련시켰다고 그들 위에 군림하지도 않았습니다. 늘 겸손히 동역자로서 함께 일했습니다. 교회의 특징 세 번째는 교회에서 발생되는 문제를 서로 협력하여 해결하면 교회는 성장합니다. 칠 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문제를 해결하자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성장한 근본적인 이유는 표면적으로는 문제 해결이었지만 근본적으로는 교회의 본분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 라는 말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성숙되어 가고 양적으로도 믿는 자의 수가 늘어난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교회를 성장하게 하는 근본적인 힘은 말씀입니다. 교회 성장은 세상적인 이벤트나 물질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교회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이나 화려한 시설로 부흥을 꾀하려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말씀이라는 반석 위에 서야 합니다. 즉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교회가 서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세상에 온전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고난이 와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여기서 예루살렘 교회의 성장의 한 증거로 많은 제사장의 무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사실을 밝히고 있는데 제사장들은 다른 유대인들보다 더 율법에 얽매인 자들이었습니다. 유대교의 율법주의에 심취한 자들이었습니다. 율법주의에 얽매인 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중 제일 많이 부딪힌 부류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쉽게 변하지 않는 부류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초대교회 때 절대로 전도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 깨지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과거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를 바랬던 것처럼 지금 우리들 중에도 꼭 지옥에 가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중심으로 사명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해야지 내 생각으로 사명을 감당하면 불평, 불만이 생길 수 있고 순종하지 못하고 반항하는 불상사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이들은 제사장 이방인에게 좋지 않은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기에 어쩔 수 없이 사명을 감당하면서도 제사장이나 이방인에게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역사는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불가능할 것처럼 생각되던 일들이 성령님께는 전혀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주신 사명에 대해 판단하지 말고 그대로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위에서 살펴보았듯이 교회 안에도 문제가 발생되고 그로 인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진통을 이겨내면 오히려 교회는 더 성숙되고 성장합니다. 지난 교회사를 보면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교회의 핍박이 강할수록 교회는 더 성숙해졌고 더 성장했습니다. 오히려 그 생명이 더 강하게 되었습니다. 밟으면 밟힐수록 더 강해지고 퍼졌던 교회는 그런 역설적인 힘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는 본질적으로 아픔 없이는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교회의 이런 진통으로 인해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악하여 교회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수록 공격이 더 거세집니다. 하지만 이런 공격이 오히려 교회에게는 열매를 많이 맺히게 하는 거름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역설적으로 죽어야 성장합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문제가 발생했다면 어려움이라고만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앉아서 좌절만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인간이기에 속상하고 포기하고픈 절망감이 들기도 하지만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시험 밖에는 주시지 않음을 믿고 마음을 합하여 수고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런 아픔과 수고를 통해 오히려 더 크게 교회가 성장하고 더 귀하게 쓰임 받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무리 거룩한 백성들이 모인 교회라 할지라도 문제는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서로 협력하여 일을 할 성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함께 일할 때 교회는 성숙되어지고 성장합니다. 위기는 또 다른 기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서 발생되는 문제를 통해 오히려 성숙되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위기를 기회로 삼아 비상하는 교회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서 발생되는 문제로 인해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판받거나 여러 조각으로 쪼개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성숙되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를 극복함으로 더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